그러니까 이건 톡뿐만이 아니라 실전에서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여자가 내가 마음에 들잖아? 여자가 남자한테 호감이 있을 때 보이는 행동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줄 거야. 자, 첫 번째, 여자가 남자를 좋아할 때 여자는 protection zone을 줄인다. 예컨대 사람들은 누구나 protection zone이 있어. 그러니까 뭐냐면 안전거리라고 얘기해. 안전거리. 낯선 사람이 그 범위 안에 갑자기 들어오는 거, 그런 걸 굉장히 싫어해. 생각해보자. 네가 어릴 때 전철 타려고 줄 설 때 있지. 아니면 버스 타려고 줄 설 때. 그때 갑자기 뭐예요? 네 주변에서 웬 향기가 풀풀풀 풍기는 여자가 옆으로 다가와. 그럼 어떻게? 누가 시키는 것도 아닌데 무조건 옆에 이렇게, 아, 저기 한번 서볼까? 저 옆으로 가봤으면 좋겠다. 무조건 이렇게 되지. 옆에 서보려고 미친 듯 노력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똑같아. 여자들도 마음에 드는 남자가 이렇게 딱 있잖아. 나타나잖아. 의식적이건 간에 무의식적이건 간에 protection zone을 쉽게 허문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여자가 만약에 나한테 관심 있잖아. 그럼 그 존을 지금처럼 이렇게 쉽게 허문다고. 이렇게 쉽게 허물면 어떻게 해야 돼? 마카마카 쳐주면서 슉 나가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건 그냥 역지사지 생각하면 쉬운 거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자가 보이는 신호 중에 가장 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즉석 그루밍이야. 예를 들어서 네가 앞에 있는데 이제 머리 같은 거 막 이렇게 정리하거나, 매무새를 막, 그치, 이런 식이죠. 머리 이렇게 정리하거나, 매무새를 막 고치거나, 너가 자리를 비울 때 막 이렇게 화장 막 고치는 거, 이런 행위들이 모두 진짜 즉석 그루밍. 근데 이 신호는 좀 약해가지고 다른 신호들하고 좀 같이 봐야 돼. 그래서 단순히 이런 식으로 해서 IOI가 나왔다고 해서 이게 이 여자애가 나를 지금 좋아하고 있다, 이걸 의미하진 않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다른 당의 신호들이 막 터져주면서 이게 같이 온다. 그러면 아, 당이 뭐예요? 확실해져 가는구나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웃음. 그러니까 일단 이제 웃음은 너무 당연해. 이거 뭐 말할 필요가 없어. 노당이면 씨 안 웃지 당연히. 일단 게임이 망해가고 있다는 징조 중에 가장 큰 징조가 뭐냐면 네가 말을 어떤 말을 해도 안 웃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반대로 와, 이건 터졌다. 이건 뭐 느낌 있게 나가고 있다. 이걸 알 수 있는 게 뭐야? 그냥 대충 말해도 빵빵 터지는 거야. 그냥 숨소리만 이렇게 들려줘도 그냥 부르르 떠는 거지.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 너무 몰입해가지고 너무 웃기려고 광대처럼 계속 막 던진 거. 얘가 형이 아까 이렇게 이거 던져줬잖아. 이것만 계속 던져. 막 계속 이렇게. 그럼 여자애가 보다가 반복되잖아. 그러니까 여자 어떻게 생각해? 아, 이 새끼 뭐야? 이렇게 생각한다고. 어떻게 되는 거야? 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항상 적당히 던져주는 게 중요한데, 아무튼 간에 웃음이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여자애 빵빵 터져준 건 굉장한 칼리 포인트. 그래서 너무 몰입해서 막 광대처럼 웃기려 굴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항상 칼리랑 적절한 프레임 컨트롤을 수반해야 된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카톡 답장이 성의가 있다. 이게 되게 흔한 단간의 신호인데, 형이 이거 좀 자주 얘기하는 부분이라서 뭐 굳이 얘기해줘야 되나 하는데, 우리 좀 A4C들이 이것도 많이 보니까 다시 한번 되새기는 좀 의미로 다시 얘기해줄게.
여자는 남자한테 관심이 있으면 무조건 답장 좀 성의 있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하물며 막 별로 답할 게 없어도 킥킥킥이라도 엄청나게 많이 붙여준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뭐 별 얘기 아니야. 오빤 뭐 지금 숨 열심히 쉬고 있어. 뭐 이렇게 해도 그 크크크 미친 듯이 보낸다고. 노당인 애가 보내면 안 웃어. 그냥 답이 없어. 그 이후로는 연락이 안 된다고. 연락 두절되는 거야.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그거 빼고 단간이 막 나오고 있어. 그럼 숨쉬기 운동하고 있다? 그럼 이게 뻔한 멘트인데도 여자가 오빠 나도 뭐 같이 숨 쉬면 안 돼? 막 이런 식으로 막 답장이 나온다고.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뭐 네가 그토록 원한다면 뭐 한번 마음껏 쉬어보든가 뭐 이렇게 빵 터진다고. 치, 뭐야 같이 쉬어주면 안 돼? 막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러면 드립을 계속 쳐줄 수 있다. 그럼 여자애가, 그러니까 이게 뭐야? 프레임 컨트롤이라고. 그러니까 이런 걸 잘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아무튼 간에 주제로 돌아와서 이거 나가면 너무 복잡해지니까. 아무튼 여자애가 답장 좀 성의 있게 하고, 또 하나는 뭐야? 속도도 굉장히 빨라. 근데 중요한 게 있어. 뭐냐면 여자애가 여기서 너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어떤 좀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그럴 수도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좋아하진 않아. 그러니까 연애를 할 생각은 없어. 근데 뭐야? 빼먹을 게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걸 전문 용어로 뭐라고 불러? Fake IOI라고 하지. 뭐 다른 말로는 이제 워장 관리하거나 뭐 호구 잡을 때 이런 거 많이 하는데, 그래서 일단 카톡 답장을 칼리를 했으면 이게 상투적인 단간인 건지, 아니면 fake IOI인지 좀 한 번 더 칼리해 줄 필요가 있어. 알겠지? 그래서 이런 톡들은 좀 대부분 좀 겉도는 느낌이 나. 전문 용어로 이제 이게 3대 도둑 있잖아. 뭐 안주 도둑, 그 다음에 술 도둑, 뭐 웃음 도둑 이렇게 해서 안주 thief, 뭐야 알코올 thief, 그 다음에 <laughs> 웃음 thief가 있는데 그 thief에 해당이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겉도는 이게 느낌이 나. 이런 거. 뭔가 나는 열심히 얘기하고 있는데 뭔가 진행이 좀 안 되고 있다는 느낌. 그치? 이런 게 미친 듯이 든다고. 그러니까 이걸 왜 그러냐면 여자애가 너한테 이득을 취할 것만 취하려고 하기 때문에 fake IOI만 던진다고. 그래서 게임 진행은 안 되는데 뭔가 계속 옆에 있어야만 되는 AFC 입장에서는. 이게 칼리가 안 되니까. 이해 가냐? 그래서 이제 AF 입장에서 보면 솔직히 이게 맞는 건지 아닌 건지 잘 못 느낄 거야. 그래서 맨날 망하지. 그래서 이런 거 어디서 익힐 수 있어? 바로 필드에서 마카력을 좀 직접 키울 때만 좀 견제할 수 있다. 유명한 격언이 있지? 필드가 너에게 답을 알려줄 것이다. 그래서 뭐예요? 결국 밖에 나와서 여자랑 좀 많이 소셜 인터랙션을 좀 해봐야 돼. 마카를 좀 많이 던져봐야 된다는 거지. 오케이? 자, 우리 마지막 다섯 번째. 질문을 던지고 자기랑 맞추려고 해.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이런 거지. 톡뿐만이 아니라 이제 여자 실제로 만나서도 이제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우리도 여자애가 마음에 들면은 이 여자의 정보가 되게 궁금해지잖아. 뭐 어디 사는지, 뭐 무슨 일 하니까 일반적인 호구조사부터 뭐 다양하게 되게 나오게 돼 있다고. 근데 여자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여자애가 내가 마음에 들잖아. 그럼 나에 대해서 엄청 물어봐. 막 오빠 어디 살아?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아, 오빠 잠실 살아 이렇게 했어. 근데 여자애가 잠실? 나랑 가깝네 막 이렇게 얘기한다고. 심지어 여자 어디야? 시흥 살고 있는데. 시흥 살고 있는데 잠실이 막 가깝다고 얘기하면서 부르르 떤다고. 그럼 내가 이렇게 얘기해 여자애한테. 아, 별로 안 가까운데? 이렇게 얘기했어 FC가. 그랬더니 왜? 그래도 가깝잖아 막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뭐든지 좋은 식으로 연결하려고 한다고. 일단 당장에 나오면. 여기서 이제 형이 말하고 싶은 거는 좀 더 연결되는 질문들이 거기서 많이 나와. 거기서 뭐 예를 들어서 너 감바스 좋아해? 오빠 감바스 킬러야. 그랬더니 여자애가 기다렸다는 듯이 뭐야? 부르르 떨면서 어떻게? 부르르 떨면서 오빠 감바스 좋아해? 나도 감바스 진짜 좋아해. 새우만 봐도 부르르 떨어. 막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건 뭐예요? 결정 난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감바스 파티 벌리는 거야. 준비된 단간이라고 하지. 전문용어로 준당. 결정이 나버렸잖아. 다음번에 뭐야? 둘이? 다음번에 오빠랑 감바스 파티 벌리는 걸로. 그래서 여기서 고수들은 한마디 더해. 뭐해? 감바스는 데킬라랑 잘 어울리는 거 알지? 이런 식으로 해서 뭐야? 당연히 술 약속까지 한 번에 잡아버려. 이렇게 여자애들은 남자애가 마음에 들면은 자기랑 맞는 구석을 찾으려고 미친 듯이 서칭한다고. 그래서 오늘 여자가 남자가 마음에 들 때 하는 행동 이제 5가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줬는데, 이거 말고도 졸라 많아. IOI 신호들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니네가 실제로 필드에 나가서 감각하면서 좀 익히는 걸로. 알겠지? 파이팅 넘치게 하는 거야. 오케이?